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문상우입니다. 불면증을 야기시키는 질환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중 요즘 어, 알려지고 있는 것이 바로 하지불안증후군입니다. 단순히 내가 예민한 거겠지 라고 해서 치료를 받지 않고 넘어가시면 안됩니다. 하지불안증후군은 밤에 자려고만 하면 다리에 이상감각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원인으로는 철분 부족, 혈액순환의 문제로 보고 있지만 정확한 원인은 아직 모른다가 정답일 겁니다. 한의원에서는 크게 세 가지 치료로 하지불안증후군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한약입니다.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근이완을 도와주는 약재들을 써서 처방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침입니다. 침은 우리 몸의 긴장을 늦춰주고 또 근이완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에는 약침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작약이나 감초 등의 추출물을 이용해서 그것을 약침으로 정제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근육의 긴장을 늦춰주고 이완을 시켜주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대부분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치료를 받으시면 많이 완화가 되겠지만 대부분 만성이기 때문에 치료기간을 조금 길게 잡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진료 받아보세요.